며칠 전에 이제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죠.
네. 바빠, 저기 뭐야, 바빠서 못 봤어요.
음, 이 윤석열 대통령의 앞으로 행보를 좀 점쳐보면 어떨까?
예. 근데 전번에도 이제 뭐 정권이 교체되면 나라가 어떻냐고 내가 그 말에 대답을 한 적이 있어.
예, 예,
그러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 그러냐면 너무 두리뭉실하다.
음,
너무 두리뭉실하다라고 얘기를 해.
네,
근데 나는 우리가 정말 힘든 고비에 우리 국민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저분이 대통령이 되셨고 다르길 바라는 거지. 다른 대통령들하고 이분은 좀 다르길 바라는 거야. 근데 이제 다른 행보를 지금 가고 계셔.
네,
청와대를 일단은 닫고 뭐 개방을 국민한테 하고 뭐 용산으로 가셔서 다른 행보를 하고 계셔.
네,
음, 그냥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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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어저께 동해바다 기도 갔다 왔어요.
네,
동해바다 기도 갔다 이제 그저께 갔다 어제 왔는데 나는 내가 그 대통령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당신 행보로 갔으면 좋겠어. 당신 행보. 그냥 여기서 치고 저기서 치고 뭐 뭐 그 전에 과거에 어떤 일 뭐 뭐 뭐 이런 거는 어? 그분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여건은 아니라고 봐 나는. 그래요. 그래서 나는 그분이 그분 행보로 가셨으면 좋겠어.
예, 음.
지금 뚝심 있게 용산으로 옮기신 것처럼 앞으로 진짜 국민을 볼 수 있는 대통령이 되셨으면 국민을 좀 봐주셨으면.
기도가서 어떤 내용이었어요?
아니요. 그거는 뭐 내가 이제 국은 뭐 항상 어디 가나 뭐 이제 제일 먼저는 우리 신도님들이고 그리고 또 나라고 이러니까 빌어보는데 웃을 일이 없잖아.
네, 예,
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웃게 해달라고 빌고 왔지. 웃게 해달라고.
음,
웃으면서 이제 뭐가 잡혀서 뭐 그때 코로나를 찍은 것처럼 삼, 사월 달에 조금 완화가 된다라고 해서 완화가 됐잖아 지금.
네.
그러니까 거기에 많은 국민들은 막 너무 들뜨지 않고 대통령님이 국민들을 보는 대통령님이 되줬으면 좋겠어. 국민들을 보는. 응.
좀 저희 이제 국민들이 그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?
응. 응. 아니, 국민들이 보는 눈 잣대와 대통령님이 보는 눈 잣대가 다른 것 같아.
네. 음,
근데 다를 수밖에 없겠지. 근데 그렇지 않나? 그래서 나는 아, 나 지금 가슴이 답답하다. 막 먹먹하다. 음, 먹먹하다.
말을 많이 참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왜냐면 참는 것도 있죠.
네,
내가 얘기를 했잖아요. 난 정치무당이 아니야. 나는 국민들과, 그러니까 서민들, 나를 찾는 서민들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 무당이야. 내가 한 사람하고 열 번도 통화해봤다? 점사 한번 보고 열 번도 통화를 해준 적이 있어.
네,
왜냐면 그 사람이 그 방법을 모르니까 또 나한테 문의하면 또 상담을 해서 또 해주고 또 해주고 그리고 열 번도 넘게 통화한 사람이 많고 그런데 나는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찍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나라 정치 문제도 찍고 얘기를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.
음,
올, 올 임인년, 올해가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이잖아.
네,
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무렵, 그 이, 삼 년이죠.
네.
이, 삼 년 넘어갈 무렵에 좀 뭔가 어수선해 보여. 어수선해. 뭐가 안정되는 게 아니라 막 들뜨고 시끄럽고 막 이렇게 느껴져.